득템 쇼핑, 뷰티템과 생활용품의 환상적인 조합을 소개합니다. 마카롱 샤워기, 쉐이빙바, 헤어 에센스, 치약까지 실용적인 꿀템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피부와 머릿결을 부드럽게 가꿔줄 네이쳐리빙 마카롱 필터 샤워기 리필 세트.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8,360원의 상쾌한 샤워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델링그 올인원 쉐이빙바 시카 120g. 24% 할인가로 더욱 산뜻하고 부드러운 면도를 경험하세요. 19,000원에 만나보는 훌륭한 가성비. 자극 없이 깔끔한 피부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탄력 있는 컬링. 이제 더페이스샵 헤어 에센스로 완성하세요. 45% 할인된 가격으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경험해보세요. 스타일링과 케어를 한 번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는 위너스 매입 노출 스위치 콘센트 세트. 간편한 조립을 위한 이도피스와 PVC 노출 박스를 포함하여 전기설비 및 자재를 18% 할인된 2,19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온가족 잇몸 건강을 위한 닥스메디 닥트러스트 2X 치약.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천연 프로폴리스 치약으로 구취 제거는 물론 잇몸 건강까지 챙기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